네, 안녕하세요. 벚꽃예슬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돌프리마켓을 갔다 왔는데, 제가 되게 많이 샀어요. 돌프리마켓 후기를 찍어볼게요. 네, 먼저 제가 이렇게 드레스를 구매를 했어요. 드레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너무 귀엽고 그래서 제가 샀어요. 되게 이쁘죠? 이렇게 뒤에 똑딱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똑딱이 처리가 되어 있고 되게 이뻐요. 그래서 되게 입히기도 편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게 안에 속치마를 이렇게 주셨고요. 이렇게 속치마. 이거는 뭐냐면은 그 모자예요. 그 위에 보면은 요렇게 씌우는 모자 그건데 되게 이뻐서 가지고 왔어요. 이거 원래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세트에. 이거는 핑크 드레스는 여기 써져 있듯이 28,000원. 그리고 이거는 제가 거기서 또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USD 사이즈로 다 사야 돼요. 제 아이가 USD 사이즈로 올 거라 이미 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지, 이건 추리닝 바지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무릎이 이렇게 돼 있고, 잠깐만요. 초점이 안 맞는 것 같다. 되게 이렇게 이뻐요, 되게. 이 고무 밴드가 있어서 입히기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걔 세트로 제가 사보려고 했는데 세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랑 어울리는 걸로 그냥 사가지고 요렇게 긴팔. 얘도 똑딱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똑딱이 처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똑딱이 처리가 좋아서 안 잠겨지네요. 그냥 둘게요. 이거는 얼만지 제가 몰라요. 그래서 여기도 안 써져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발인데 이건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이거는 위그윙에서 샀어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시 포장을 할 수나 있을까 모르겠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완전 진짜 이뻐요. 가발망을 제가 다시 씌워줄 수 있을까요? 이거는 좀 이따 씌워볼게요. 좀 이따 씌워보고, 아, 잠깐만요. 이거는 좀 이따 씌워보고, 제가 되게 많이 사서 이 책상이 다 찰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다 여기다가 둘게요. 이게 제가 되게 많이 샀는데 제가 양재 어디서 했는데? 네, 양재 AT센터에서 이게 구매를 했어요. 돌프리마켓을 거기서 하더라고요. 제가 의외로 가발을 잘 하는 건가요? <laughs> 아, 되게 이뻐요. 이게 되게 가발이 되게 부드럽고, 네, 이렇게 보고 이것도 좀 이따 다시 해볼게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샀는데? 아, 이거는 위그윙에서 가발 정리할 때 이거 좋다고 이렇게 주셨어요. 아, 이거는 덤이 아니라 제가 샀는데 이거 두 개 합쳐서 5,000원이고, 요건 가발 에센스고 위그윙에 보시면 위그윙이라고 써져 있고요. 좀 계속 안 맞네? 네, 요렇게. 그리고 아, 이것도 초점이 안 맞아. 가발 빗인데 여긴 철사로 되어 있어요. 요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덜 후드 점퍼인데 이거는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난다. 아, 여기 써져 있네요. 이거는 10,000원이었어요. 10,000원이었고, 아, 여기다가 둘게요. 이거는 돌프리마켓 입구에서 샀는데 USD 사이즈를 되게 싸게 파셔서 이렇게 했고, 여기 이렇게 자크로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자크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근데 제가 자크를 잘 못해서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출사 찍을 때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신발인데 제가 신발이 하나가 나갔네요. 있는데 이게 계속 풀려요. 왜 그러나 모르겠네. 잠깐만요. 한 칸 더 내릴게요. 네, 내렸어요. 초점이 맞나요? 맞나? 이거는 메리제인이 아니라 슈즈인 것 같은데 이거 구두 슈즈인가? 그거 갖고 여기 꽃하고 여기 이렇게 꽃잎 같은 게 있어서 되게 이쁘게 구매를 했고, 껴있는 건데 그냥 이렇게 당겨서 신는 신발. 굽이 있고요.
이거는 5,000원 주고 샀어요. 이건 10,000원 주고 산 것 같고, 이건 5,000원 주고, 아, 이거 17,000원에 주고 샀고, 이거는 5,000원에 주고 샀어요. 되게 이뻐요. 이게 되게 이뻐서 제가 여기 이렇게 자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늘색이고요. 이거는 5,000원에 잘 구매를 했네요. 이 아이들은 다 운동화예요. 아, 되게, 되게 시간 오래 걸린다. 지루할 것 같은데. 네, 요렇게. 이거는 제가 그 추리닝 같은 거랑 같이 신기려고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요런 식으로 검정색 굽이 있는 운동화인데, 이게 되게 USD 같지가 않고 MSD 사이즈 같아요. 되게 느낌이 되게 제 엄지보다 크거든요? 제 엄지가 작은 건가요? 요렇게 검정색이랑 얘는 찍찍이가 되어 있고 쟤는 끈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찍찍이. 요렇게 있고요. 되게 이쁘게 잘 구매했어요, 얘네들도. 얘네들은 신발이 10,000원씩 주고 샀네요. 벌써 한 봉지가 끝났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돌모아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돌모아라고 써져 있는데 이렇게 돌모아라고 써져 있고요. 돌모아라고 써져 있고 이제 구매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드레스예요. 아, 초점이 또 안 맞아. 뜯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근데 여기 이렇게 양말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망사가 되게 그렇게다가 만드셨다는 게 되게 신기해요. 아이고, 되게 시간 빨리 간다. 여기 이렇게 와 있어요. 요건 옷인데 되게 이뻐요. 자, 이것도 자크처리고 이거 이렇게 풀른 다음에 입히는 것 같고, 이렇게 풀러서 여기 자크를 내려서 입힌 다음에, 아, 이게 자크를 어떻게 내리지? 아, 어떻게 내리는지 알았어요. 이렇게 내리고 이제 얘를 이제 해주는 것 같고, 이건 속치마예요. 속치마가 되게 길죠? 아무래도 롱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건 머리띠예요.
요렇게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되게 이뻐요. 이 세트는 진짜 귀엽게 잘 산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안구들인데 안구가 하나에 5,000원이어서 3개씩이나 사서 15,000원으로 샀고, 돌모아에서 다 안구를 구매했어요. 돌모아가 아무래도 되게 싸게 팔아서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일단 하나는 이런 식으로 생겨있어요. 되게 예뻐요. 청록색. 네, 안 되겠네요. 청록색깔 이렇게 있고, 이건 무동안구예요. 무동안구. 무동안구. 그리고 얘는 보라색 안구인데 되게 이뻐. 엄마야! 미안해. 네, 죄송합니다. 왜? 여기 이렇게 보라색 안구 있어요. 이것들도 되게 잘 사서 만족스럽네요. 만족스럽고. 아, 진짜 너무 많이 샀어요. 네, 그리고 여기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거의 덤으로 거의 차 있는 것 같나? 아니다. 내가 산 게 더 많다. 여기 이렇게. 아, 이거는 그냥 주셨어요. 돌모아 거 아니고. 이건 안경이에요. 제가 걔 학생으로 할 때 약간 쓰고 싶어서. 이렇게 식으로 있고요. 되게 이뻐요. 초점이 또 안 맞아. 이렇게 있고, 요건 팬티인데 이거는 제가 구매했고요. 핑크색, 하얀색. 이거는 팬티 스타킹인데 되게 이쁜 하트예요. 하트. 아, 좀 더 내릴게요. 이렇게 있고요. 이건 스컬피예요. 2,000원 주고 샀어요. 이렇게 보시면 2,000원. 2,000원 주고 샀고, 이거는 막대사탕이에요. 이것도 덤으로 아, 이거랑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요거는 덤으로 주셨어요. 제가 이제 그 돌프리마켓 후기가 끝났는데 아, 그리고 이게 왔어요. 아, 이거는 제가 여러 가지 막 주워와 봤는데 진짜 많이 주워왔어요. 요렇게 여기 명함들 되게 많이 주워왔고, 요런 명함도, 아, 안 보였군요. 요런 명함도 있고, 요런 명함도 있고, 요런 명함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옷이었던 것 같고, 요거는 요런 아이랑 요런 아이 있는 곳. 그리고 위그윙이었어요. 이거는 얘는 요광, 얘는 무광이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어딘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데가 있는 곳. 그리고 근데 어디는 뭐 다른 것들도 막 있었어요. 깁스 모양이라든가 담배 모양이라든가 그런 게 되게 많았고요. 이렇게 명함들 되게 많이 싸질 것 같고, 요렇게 되게 많이 가지고 왔어요. 되게 많이 가지고 왔어요. 네, 이상으로 돌프리마켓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